다음 주 광주시 주요 현안 추진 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월 십일일 화요일 오후 두 시 광주 역사민속박물관에서 광주는 교육이다 기획 전시회와 함께 특별한 수업을 실시합니다. 기획 전시는 광주 교육 관련 자료 백여 점을 전시함으로써 교육도시로 발돋움한 지난 백여 년의 역사와 광주 교육의 정체성을 보여주기 위해 마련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특별한 수업은 교육 현장의 변천 과정과 과거 학생들의 활동을 돌아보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그려보는 자리입니다. 광주 교육과 모든별 개별 주제 발표를 시작으로 개교 백 년 이상 된 열다섯 개 학교에 대한 감사패 수여 순으로 진행되며 끝으로 참석하신 분들의 소감과 의견을 듣고 교육 발전의 지혜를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십이일 수요일 오후 세 시 전일빌딩 시민마루에서 광주 시민단체 협의회 등 시민사회단체 구성원들과 함께 광주 발전을 위한 협력과 연대 방안을 논의합니다. 토론회는 민선 팔 기 일 년 현황 브리핑, 주제별 토론, 이야기 마당 순으로 진행되며 주제별 토론은 복합 쇼핑몰 유치, 여성 장애인 정책, 환경 문제 등의 주제에 관해서 일문일답의 형식으로 의견을 나눕니다. 이어지는 이야기 마당은 토론 주제 이외의 다양한 시정에 관해 질문과 제안을 함께 받으며 소통하게 됩니다. 앞으로도 각계각층의 시정 관련 협의체를 통해 다양한 의견을 듣고 시민의 의견을 반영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칠월 십삼일 목요일 오전 열 시 김대중 컨벤션센터 다목적홀에서 국제중소기업협의회 세계대회를 개최합니다. 국제중소기업협의회 아이씨에스비는 중소기업의 성장과 발전을 목적으로 하는 국제조직으로 세계 각국의 기업 생태계 분석, 기업 백서 발간, 학술 발표회 개최 등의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인간성과 평화를 위한 기업가 정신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대회는 중소기업 전문가, 기업인, 학생 등 칠십오 개국 일천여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대표기업 기조강연, 학술 발표, 광주 기업가 정신 선언문 선포, 비즈니스 네트워킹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지역 중소기업의 경쟁력 강화와 글로벌 네트워크 확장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시정 주요 현안 추진 일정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